마가복음 10장 43절 말씀, 우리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목적이 이끄는 삶 33번째 시간입니다. 진실한 종의 행동 지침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보니까 다시 또 뜨거운 감자로 이제 언론이나 사회에서 이슈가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또 갑질이더라고요. 갑질. 몇 년 전부터 이 갑질이라는 단어가 소위 이제 세상 사람들한테 널리 막 이렇게 입에 오르내리기 시작하더니, 아마 제 기억으로는 뭐 그전에도 물론 있었겠습니다만은 어떤 항공사의 땅콩 회항, 그래가지고 갑질 막 이슈가 많이 되었고, 최근까지도 계속 그랬습니다만은 엊그저께 뉴스를 보니까 한 학원 강사가 이제 배달하시는 라이더들께 좀 신뢰가 되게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또 갑질, 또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 생각하니까 요즘은 이런 SNS라든지 사람들이 대화하는 거를 녹취를 많이 해요. 요새 핸드폰에서 버튼 하나만 누르면 이제 녹음이 되다 보니까 녹취를 많이 하고, 그 녹취한 거를 SNS를 통해서 워낙 공유를 이제 빠르게 하다 보니까 이런 갑질에 대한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빠르게 많이 퍼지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사실은 사회 구조적인 면을 보면 현 시대보다는 예전이 갑질은 더했죠. 그죠? 예전에는 뭐 사회 계층 자체가 그렇게 나뉘어져 버려 있었고, 오래전 예전에는. 그리고 이를테면 사회 분위기상 이 갑질이라는 것은 이제 갑질이라고 뭐 이름 붙일 것도 없이 그냥 사회에서 널리 통용되는 그런 이제 고정관념들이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보다는 옛날이 갑질은 훨씬 더했고, 지금은 많이 나아졌지만, 인권을 지금 얼마나 중시하는 시대입니까? 많이 나아졌지만 이게 너무 SNS를 통해서 빠르게 전파가 되다 보니까 사회적으로 이슈가 많이 되기도 하고 그런 현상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인간 사회에 사람들 가운데 굉장히 뿌리 박혀 있는 고정관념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많이 가지고 많이 배우고 많이 알려진 것이 위대함의 척도이다. 그런 고정관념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다른 이의 섬김을 받는 자리에 있는 것이 성공한 인생이고 위대한 인생이다. 이런 관념이죠. 그래서 이런 것을 이제 고지론이라고 이름을 붙이는데, 끊임없이 높아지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을 내려다보면서 높은 곳에서의 힘과 에너지를 가지고 낮은 곳을 치유하며 섬기며 살아가는 그런 세상에 대해서 사실은 기독교계에서도 많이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끊임없이 높아져야 된다. 일단은 사자가 들어가는 직업을 가져야 된다. 일단은 성공해야 된다. 일단은 부자가 돼야 된다. 그리고 낮아진 세상을 섬기고 치유하는 역할을 해라. 이런 식의 복음이 많이 전해졌습니다. 이것이 잘못됐다라고는 이야기할 수 없겠지만, 그러나 복음의 핵심은 아닙니다. 복음의 핵심은 아니에요. 일면 그런 면이 있지만 그게 전체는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십니까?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를 하시죠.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세상적인 가치를 가지고 보면 전혀 반대가 되는 이야기죠. 세상에서는 많이 가지고 높아지고 힘이 있어서 그것을 가지고 섬기는 것인데, 섬기는 자가 나한테 붙어 있어야 내가 성공한 인생인데, 예수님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섬기는 자가 복된 사람이다. 그래서 오늘 그 유인물에 보시면은요, 마가복음 10장 42절에서 45절을 제가 새 번역으로 한번 옮겨놔 봤는데, 제가 한번 천천히 읽어드릴 테니까 눈으로 그 내용을 한번 따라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께서는 그들을 곁에 불러놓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아는 대로 이방 사람들을 다스린다고 자처하는 사람들은 백성들을 마구 내리누르고 고관들은 백성들에게 세도를 부린다. 그러나 너희끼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에서 누구든지 위대하게 되고자 하는 사람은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너희 가운데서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한다. 인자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으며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 치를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내주러 왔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세상이 이해하는 것과는 정반대의 이야기입니다. 섬기는 자가 으뜸이다. 예. 그 예수님의 세상을 그리고 사람을 그리고 일꾼들을 바라보시는 안목이 이 말씀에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위대함을 신분이 아니라 그 사람이 얼마를 가졌고 얼마를 배웠고 얼마나 유명하고 하는지에 따라서 그것을 측정하시는 것이 아니라 섬김이라는 잣대를 가지고 그 사람에 대해서 측정하시고 평가하시겠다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예. 한번 이렇게 직접적으로 직설적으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예수님 앞에서 연산교회에 부름을 받았고 이 안에서 직분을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았습니다. 부여를 받았어요. 일단 먼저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데려가시는 겁니다. 하늘로. 이제 우리의 생명이 끝난 거겠죠. 불러가십니다. 먼저 이렇게 직분별로 불러가세요. 예를 들어서 먼저 담임 목사 김지원을 예수님 불러가셨습니다. 부름을 받았어요. 자, 그리고 이제 또 부름을 받으셔야죠. 누구 따라가실래요? 예, 예, 권사님, 우리 윤 권사님 따라가시겠다고 손 드셨습니다. 뭐 그냥 이게 순서는 아니지만 항존직대로 이제 담임 목사 갔으니까 우리 장로님들 같이 따라가시죠. 장로님 따라가세요. 안수 집사님도 따라가세요. 권사님 한 분도 저랑 같이 이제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따라갔어요. 예수님 앞에 쫙 일렬로 섰습니다. 섰어요. 누가 가장 칭찬받을까요? 집사님도 한 분 가죠. 예, 우리 성도님도 한 분 가시고. 누가 가장 칭찬받을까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 가장 책망받을 사람은 누굴까요? 목사지 싶어요. 제가 생각할 때. 예, 목사일 것 같아요. 저는 참 두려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일 꼴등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섬김을 너무 잘 받아요. 섬김 받는 것에 목사들은요 많이 익숙해요. 참 죄송한데 그만큼 성도님들께서 우리 주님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목회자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겨주시는 건 너무 잘 알죠. 그건 너무 감사하고 값진 일이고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들은 다 칭찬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제 목회자의 입장에서 보면 너무 섬김을 받는데 익숙해요. 섬기기보다는. 그게 참 두려운 거예요. 섬김의 모습으로 척도로 잣대로 예수님께서 평가하신다고 하면 이야, 담임 목사가 꼴등일 것 같아요. 자, 그럼 순서대로 한번 내려가 보시죠. 장로님들은 어떠실까요?
권사님들은요? 우리 안수 집사님들은 어떠실까요? 네. 그래서 저는 목사로서 예전부터 생각해왔고 지금도 변하지 않는 것은 그런 면에 있어서는 좀 개혁적이고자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귀한 마음으로 섬겨주시는 건 너무 잘 알죠. 그런 마음 다치지 않으시도록 잘해서 좀 뭔가 개혁적이고 싶어요. 너무 섬김을 받는데 익숙한 목사가 되지는 말자, 그런 생각이 저에게 있습니다. 뭐 지금 그걸 다 이야기 드릴 수는 없지만, 자, 어쨌든 간에 중요한 것은 얼마나 섬기고 왔는지를 예수님께서 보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모범을 보이시는데 어떻게 모범을 보이시죠? 인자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치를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내주러 왔다. 섬김의 모습은 다양합니다. 물질로 섬길 수도 있겠고요. 시간을 들여 섬길 수도 있고요. 내 땀방울을 흘려서 섬길 수도 있고요. 다 귀한 섬김이죠. 그런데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을 들여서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할 때 가장 값진 건 뭐겠습니까, 여러분? 물질도요. 드리고 또 생기면 또 드릴 수 있어요. 드리고 나서 또 생길 수 있어요. 시간도 한번 지나간 시간은 물론 다시 되살릴 수는 없는 것이지만 우리에겐 시간이라는 게 제법 많이 남아있죠. 땀도 그렇지 않습니까? 힘들게 봉사하고 내 체력이 다 소진되면 음식 먹고 다시 회복해서 다음날 또 섬길 수 있어요. 그런데 한 번밖에 기회가 없는 섬김이 있는데 그게 뭐죠? 목숨을 내놓는 것입니다. 가장 귀하고 가장 소중한 섬김이라는 거죠. 우리 주님께서 그 섬김으로 이 땅에 섬기기 위해 오셨다라는 겁니다. 가장 소중한 것, 가장 귀중한 것을 들여서 섬기셨다라는 거죠. 우리 주님께서 그런 섬김을 우리들에게 지금 요구하시는 거야. 그래서 말씀하시는 중요한 단어가 뭐냐면 바로 종입니다. 종과 같이 섬겨라. 여기서 이제 종이라고 이야기할 때는 노예처럼 고대 사회에서 비참하게 주인을 섬겨야 됐던 그런 노예, 종, 이런 개념을 떠올리시면 안 돼요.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여러 가지 측면에서 설명을 하시잖아요. 종이라고도 하시고 또 뭐라고 그러시죠? 친구라고도 하시고 그리고 자녀라고도 하시고 여러 가지 단어를 사용해서 우리를 표현을 하시죠. 그것은 종의 모든 속성이 다 우리 안에 들어있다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종으로서의 아주 중요하게 우리가 캐치해야 되는 중요한 속성이 그 안에 들어있다는 거고, 친구로서의 속성이 그 안에 들어있다는 거고, 자녀로서의 속성이 그 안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그런 거죠.
저희 두 아들이 이제 막 등치가 이래가지고요, 너무 잘 먹어요. 엄청나게 먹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농담 삼아 그런 이야기를 해요. 뱃속에 거지가 들었냐? 이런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 뱃속에 거지가 들었다는 말이 저희 아들의 배가 진짜로 거지와 같이 더럽고 추접고 못났고 그래서 거지가 들었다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그런 게 아니죠. 거지의 여러 가지 속성 중에서도 배고픔, 그것 때문에 뱃속에 거지가 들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란 말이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종으로 여기신다라는 것은 그 당시 고대 사회에서 종들이 비참하게 생활하던 그런 모습까지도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종과 주인의 관계에 있어서 종이 갖는 아주 중요한 자세가 있기 때문에 우리를 종이라 칭하시는 겁니다. 자, 그게 무엇인가? 오늘 세 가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유인물을 한번 같이 보시죠. 1번 먼저 한번 읽어봅니다. 진실한 종은 자신을 섬기기 위해 내어준다. 읽어봅니다. 시작. 언제든지 돕기를 원하는 사람이다. 우리가 편할 때만 섬기는 일을 한다면 우리는 진실한 종이 아니다. 진실한 종은 비록 불편하더라도 필요한 일을 한다. 자, 하나님을 위한 섬김의 자리가 항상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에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 여러분이 그냥 무의식 중에서 하루를 24시간을 살아가는데 그렇게 살지 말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섬기기 원하시는 자리는 무엇일까? 그것을 항상 생각하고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 살아라 라는 겁니다. 이것은 교회 안에 있는 사역만을 여러분께 이야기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전 영역에서 하나님의 섬김의 자리들이 널려 있는데 우리가 거기에 대한 민감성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그 섬김의 자리가 우리 앞에 와도 놓쳐버리는 일이 다반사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성령께서 우리를 찔러 가시는 그 찌르심에 대한 민감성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되겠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런 역할을 한다고 그랬죠. 고린도후서 디모데후서 3장 17절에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한다. 이 말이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었어요. 암송하고 있어요. 들었어요. 우리 마음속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이 시시때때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를 섬김의 자리로 이끄시는 그런 뭐랄까요? 푸시하시는 그런 삶의 자리들이, 현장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영적인 민감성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그 하나님의 섬김의 자리로 초청하시는 그 이끄심에 반응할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며칠 전에 아침에 출근길에 택배기사님이 엘리베이터 꼭대기 층에서부터 이렇게 이제 배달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쭉 누르시더라고요. 짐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제가 높은 22층에 살고 있으니까 한 대여섯 군데를 쭉 누르시더라고요. 이제 본인도 이제 좀 미안하시겠죠. 여러 층을 누르시고 배달하고 다시 타시고 막 이렇게 하시니까. 그래서 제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분이 좀 불편하게 생각하시겠다. 아무래도 이제 사람이 타고 있는데 자꾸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그래서 이 분위기를 조금 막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뭐라고 한마디라도 할까 말까 제 마음에 막 갈등을 하는 거예요. 예. 하자는 쪽은 성령님의 이끄심인 것 같아요. 하자는 쪽은 아유 그래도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많이 힘드실 텐데 지금 되게 불편하게 그렇게 하고 계시는데 한마디 부드러운 말이라도 해주면 그래도 좀 편하게 안 하시겠나 싶은 마음이 막 들면서도 또 반대편에서는 어떤 생각이 올라오냐면 아이 뭐 아침부터 뭐 그렇게 그냥 뭐 말까지 섞고 그냥 조용히 내려가지 뭐 그런 생각도 옆에서 오고, 예. 이게 막 싸우는 거죠, 마음이. 그러다 제가 한마디를 했습니다. 명절이라서 하실 거 많으시죠? 괜찮아, 천천히 하세요. 그렇게 했더니 아저씨께서 감사하다고 하시면서 잘 하셨어요. 뭐 대단한 일 한 건 아니에요. 대단한 일 한 건 아닌데 그래도 그 짧은 시간에 불편한 마음 좀 편안하게 해드릴 수 있는 거 하나 또한 하나님께서 나를 섬김의 자리로 이끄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대입해 보면 그런 것이죠. 진실한 종은 어떻다는 거죠? 성령께서 그런 섬김의 자리에 대한 부담을 줄 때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그 자리를 외면하는 것보다 그 주님의 음성에 따라서 그 섬김의 자리로 나아가는 이들, 그 사람들이 이 진실된 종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실한 종은 자신을 섬기기 위해 내어준다 그랬습니다. 두 번째, 진실한 종은 다른 사람의 필요를 돌아본다 그랬는데 우리 한번 내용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종들은 언제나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찾는다. 그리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순간을 놓치지 않는다. 하나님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우리 앞에 두실 때마다 우리는 종의 모습을 성장시킬 수 있는 기회를 받는 것이다. 존 웨슬레이의 좌우명이 있었다 그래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선한 일을 하자. 모든 수단, 모든 방법을 동원하고 어떠한 장소에서든지 어느 시간이든지 상대가 누구든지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선한 일을 오랫동안 하자. 이런 좌우명을 가지고 있었다 그럽니다. 나의 섬김의 자리가 필요한 것을 항상 관심 가지고 집중하고 있는 사람이 종이라는 이야기예요. 예전 교회에서 사역할 때 알파라는 사역을 했었는데 전에도 한번 뭐 이렇게 아말감으로 바뀌고 뭐 그 이야기 제가 잠깐 들려드렸잖아요. 그 정착을 시키면서 그 알파라는 사역은 식탁의 교제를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식탁. 그래서 주방팀이 따로 이렇게 꾸려지면 주방팀에서 호텔에서 이렇게 차려내는 정도의 이제 수준의 이제 맛은 둘째치고 보기에 깔끔하게 정성스럽게 그렇게 만찬을 차려냅니다. 그러면 그 음식을 듣고 이제 게스트로 오신 분들이 대부분은 다 초신자이거나 불신자들이신데 굉장히 감동을 받고, 이 먹는 끝에 이렇게 정도 들고 하잖아요. 굉장히 감동을 받습니다. 거기에서 제가 이제 총 진행을 하면서 남자 집사님들이 웨이터를 하셨어요. 웨이터. 그러면서 저도 한번 같이 해봤습니다. 나비 넥타이를 매고 앞치마 딱 두르고 이 주전자, 이 주둥아리가 이렇게 긴 주전자 있잖아요. 물 따르는 주전자. 그거 딱 들고 냅킨 딱 두르고 그래가지고 딱 서 있으면서 다른 사역들은 다 스태프들이 다 맡고 있으니까 이 웨이터들은 뭐만 보는지 아세요? 물 떨어졌나 안 떨어졌나, 반찬이 떨어졌나 안 떨어졌나, 뭐 부족한 건 없나, 휴지 찾으시나 뭐 찾으시나, 계속 그 사람이 뭐 하고 있는지만 예민하게 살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떨어지면 손 들기 전에 물 주세요 하기 전에 미리 가서 물을 따라드리고 반찬을 리필해드리고 그렇게 하니까 굉장히 감동을 받더라고요. 그것을 가지고 제가 직전교회 삼송에 있을 때 그 삼송교회에서 새가족 환영회를 한 번을 하는데 새가족 환영을 하는데 저한테 준비하라고 목사님 그러셔가지고 준비를 하면서 장로님들을 제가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장로님들께 제가 요청을 드렸어요. 장로님, 이번 새가족 환영회 때는 장로님들께서 웨이터를 한번 하시죠. 그래가지고 장로님들께 흰색 와이셔츠 입고 그 주일날 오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제 앞치마, 남성 앞치마 멋진 거 준비하고 나비 넥타이 준비하고 새가족 환영회를 하는데 장로님들께 탁 다 매드리고 물은 이렇게 따르시고 반찬 필요한 것 같으면 얼른 가서 리필해드리시고 하시자고 그렇게 해드렸습니다. 장로님들도 처음 해보시는데 항상 새가족들하고 같이 앉아서 밥 드시고 하셨는데 그렇게 하고 나서요, 새가족들이 얼마나 감동을 받는지 몰라요. 장로님들이 와서 그걸 해주시니까. 제가 못다 한 것은 담임 목사님께도 앞치마를 둘러드렸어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와가지고, 제가 앞으로 우리 교회에서 할 때는 제가 앞치마 두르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당연히 장로님들도 같이 <laughs> 예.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거 하니까 내가 그 사람의 필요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관심 가지고 민감하게 반응할 때 상대편은 감사를 느끼고 편안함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친한 사람들끼리는 잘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스텝이 있다 그럴까요? 한 스텝 건너서 나하고 되게 친한 사람, 두 스텝 건너서 조금 뭐 친하기도 하고 안 친하기도 한 사람, 세 스텝을 건너서 우리 교회 안에 별로 그렇게 말도 안 섞어보고 안 친한 사람 있다고 한다면, 친한 사람끼리는 그 사람이 뭘 지금 원하는지 그 사람의 갈급함이 뭔지 너무 잘 알죠. 당연하죠. 그런데 그 단계를, 바운더리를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건너갈수록 이게 희미해지죠. 다른 사람의 필요와 갈급함에 별로 민감해지지가 않게 됩니다. 건강한 공동체라는 것은 이 바운더리가 계속 넓어지는 것입니다. 친한 사람들끼리만 친한 것이 아니라 한 단계 더 넘어서 친해지고 그 다음 단계 넘어서 친해지고, 그렇게 해서 다른 이의 필요를 생각하고 그 다른 이의 필요에 민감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 그런 공동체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다 싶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진실한 종은 다른 사람의 필요를 돌아본다. 이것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진실한 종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최선을 다한다 그랬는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핑계를 대거나 뒤로 미루거나 환경이 좀 더 나아지기를 기다리지 않는다. 언젠가는 아니면 상황이 나아지면 등의 말을 결코 하지 않는다. 해야 할 바를 즉시 행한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가 가진 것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기를 원하신다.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죠.
교육전도사 시절에 노숙인 분이 저한테 와서 돈을 달라 그러시는데, 당시는 제가 교육전도사 하면서 가정도 있고 아이도 낳고 그리고 신대원 공부도 하고 있고 뭐 그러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굉장히 제가 어려웠을 때였거든요. 그때 이제 노숙자분이 저한테 와서 얼마를 달라고 그러시는데 제가 주머니에 손을 넣어서 만지작 만지작 하면서 이게 너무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만지작 만지작 하다가 못 드렸어요. 없다고. 그리고 나서 제가 하나님 앞에 제 마음으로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중에 저 목사 되고 뭐 목사 된다고 많은 돈 버는 건 아니지만 좀 더 나아지면 그때 하나님 제가 어려운 분들 많이 도울게요. 그렇게 마음으로 기도를 한 거예요. 그런데 그때 딱 하나님께서 치시면서 들려주시는 음성이 뭐냐면, 나는 네가 부자가 돼서 그렇게 섬기는 거 원하지 않는다. 지금 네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는 거, 그게 소중하다. 그런 마음을 저한테 주시는 거예요. 그때부터 제 삶의 그런 일에 대한 반응이 확 달라졌습니다. 모으고 모아서 형편 좀 나아지면, 상황 좀 괜찮아지면, 시간 좀 많아지면 절대 아니더라고요. 그렇게 된들 안 해요. 중요한 것은 지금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자리를 주실 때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나님 앞에서 반응하는 게 가장 하나님 보실 때 복되고 아름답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섬김의 일들을 감당할 때 빠지는 오류가 그것입니다. 아직은 아니다. 아직은 내가 부족하다. 조금 더 여유 생기면, 조금 더 시간이 많아지면, 조금 더 넉넉해지면. 일단 우리는 그런 강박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하면 제대로 한다. 일단 하면 제대로 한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뭐가 부족해서 우리가 제대로 하는 거 바라시겠습니까? 얼마든지 세상 만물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지금 당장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대단하신 하나님께서, 최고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사용하신다라는 겁니다. 그게 올바른 신앙이겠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그 말씀에 보시면 전도서 11장 4절 말씀 제가 실어드렸는데 새 번역으로 한번 참 의미 있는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바람이 그치기를 기다리다가는 씨를 뿌리지 못한다. 구름이 걷히기를 기다리다가는 거두어 들이지 못한다. 예, 우리 NLT, 이건 이제 생활번역 성경이라고 보통 그렇게 부르는데, 굉장히 의역한 그런 내용이죠. 한번 그 NLT 버전 읽어봅니다. 시작. 완벽한 상황을 기다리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여러분 지금 완벽한 상황이신가요?
하나님을 섬기기에 완벽한 상황이신가요? 언제쯤 완벽한 상황 되시나요? 안 되시죠. 예, 절대 안 돼요. 완벽한 상황은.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섬길 수 있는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 그게 복된 것이다 싶습니다. 오늘 세 가지 내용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 이 주제가 6가지인데 다음 시간에 또 세 가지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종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종으로 섬기는 삶을 살기 위해서 나 자신을 내어준다. 다른 사람의 필요를 돌아본다. 지금 가지고 있는 것으로 최선을 다한다. 그렇게 하나님을 섬겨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섬김을 보시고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여겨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섬김의 자리로 나아가시는 우리 연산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